네, 오늘의 말씀은 그 솔로몬이 왕이 되었다라고 하는 소식을 듣고 두로 왕 히람이라고 하는 그 왕이 축하를 하는 사신들을 솔로몬에게 보내는 이야기로 이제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 두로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우리가 두로와 시돈이라고 하는 그 단어를 구약에서도 좀 많이 보고 신약에서도 많이 보게 되는데, 이 두로와 시돈이라고 하는, 특별히 두로라고 하는 그 지역은 이스라엘의 북쪽을 의미하고요. 여기에 그 항구 도시가 발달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무역이 아주 활발하게 이루어졌었고, 그리고 그 지역이 그 바울이 이렇게 배를 타고 움직일 때에 그 신약 시대 말입니다. 그 두로와 시돈 그 지역을 통하여서 예루살렘으로 들어오기도 하고, 예루살렘에서 다시 지중해 쪽으로 나가서 배를 타고 이동할 때 항상 그 항구를 이용했었습니다. 그 지역이 지금의 레바논을 의미합니다. 그 북쪽 지역입니다. 이스라엘의 북쪽 지역. 항구 도시로 유명하고, 지금 제가 어제 잠깐 인터넷에서 검색을 해보니까 이 레바논이라고 하는 이 지역이 지중해의 진주 같다, 뭐 이렇게 표현을 할 정도로 많은 무역상들이 그때 당시에 이 두로와 시돈 지역을 많이 오고 갔습니다. 그런데 그 두로 지역에 왕 히람이라고 하는 자가 있었죠. 그 다윗이 살아생전에 이 히람 왕과 함께 친분이 많이 깊었습니다. 그래서 이 솔로몬이 왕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듣고 이제 히람 왕이 축하 사신을 솔로몬에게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솔로몬은 그에 대한 답으로 히람에게 사신을 보내서 자신의 뜻을 어필하는 내용이 2절부터 등장을 하는데요. 어떤 내용이냐면 다윗 때부터 계획했던 그 성전 건축을 이제 시작하게 되었으니까 건축을 위해서 그 레바논 지역의 백향목을 베어서 보내라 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도 레바논이라고 하는 단어가 등장을 하는데, 이 시돈, 두로라고 하는 이 단어와 나라와 레바논이라고 하는 지역과 이제 겹쳐지는 이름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6절의 말씀에 보시게 되면 두로 지역에, 그러니까 레바논 그 위쪽 지역이죠. 그 두로 지역에 벌목을 잘하는 사람이 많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나무가 많아서 그곳에서 항상 이제 나무를 벌목하고 재단하고 그리고 다듬는 그런 기능공들이 많이 있다라고 지금 말씀을 하고 있죠. 자, 그래서 히람 왕이 이 솔로몬의 말에 공감하면서 레바논에서 자신들이 이제 그 백향목과 잣나무를 베어다가 바다 뗏목으로 옮기는 것에 대해서 지금 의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정한 자리로 얘기만 해주면 벌목을 해서 가져다 주겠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에 대해서 솔로몬이 그 궁정의 음식물을 위해서 히람에게 어떤 그에 대한 물물 교환 대가로 주게 되는데요. 밀을 2만 고르 주었다. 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한 고르가 어제 말씀 함께 나누기를 58리터 정도 된다라고 나누었고요. 그 크기가 어제 김 목사님 말씀에 의하면 우리 교회 큰 쓰레기통, 그거보다 조금 더 많은 것 같습니다. 보통 한 50리터 정도 되는 것 같은데 58리터라고 하니까 더 큰 것이 되겠죠. 그래서 그 정도 크기가 되는 밀을 가득 채워가지고 그게 몇 개냐면 2만 개 정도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2만 개의 그 밀 정도면 어마어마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것뿐만 아니라 그 외에도 더 필요한 것들, 음식물들을 이렇게 물물 교환으로 궁정을 위해서 베풀었다라고 하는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상당한 물량인데 13절에 보시게 되면 그 이스라엘에서 일하는 역군이 3만 명인데 이 3만 명을 1만 명씩 3개의 조로 나누어서 한 달에 1만 명씩 레바논으로 보내는 겁니다. 그래서 나무 벌목하는 것이나 아니면은 그것을 옮기는 과정에 있어서 두로 사람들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일을 분업을 해서 어떤 그 내용들을 옮겨나갈 수 있도록 1만 명씩 한 달씩 거기에 머무르게 합니다. 예, 그래서 1만 명씩 올라가서 한 달 머물고 내려오면 또 다른 1만 명이 올라가서 한 달씩 머물고 내려오고 이런 식이 되는 것이죠. 자, 그리고 또 말씀 보시게 되면 여기에 보면 그 아도니람이라고 하는 감독관을 세운 내용이 등장을 합니다. 아도니람. 여러분, 제가 그 단어를 찾았었는데요. 어디에 있죠? 네, 14절에 있네요. 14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4절. 자, 시작. 솔로몬이 그들을 한 달에 10,000명씩 번갈아 레바논으로 보내매 그들이 한 달은 레바논에 있고 두 달은 집에 있으며 아도니람은 감독이 되었고. 아멘. 이 아도니람이라고 하는 이 감독관의 이름은 우리가 이미 열왕기상 4장 6절에 그 4장에 솔로몬의 그 신하들의 이름이 있죠. 여러분 기억을 다시금 되짚어 보시면 어떤 내용이 있었냐면 가장 먼저 신하의 이름을 제사장의 이름을 넣었고, 그리고 서기관, 그리고 역사를 담당하는 역관의 이름을 넣었고요. 그리고 나서 그 아래에 12명의 행정관을 언급하기 전에 노동감독관이라고 하는 이름이 등장을 하는데 거기에 아도니람이라고 등장할 겁니다. 4장 6절에 말입니다. 그래서 그 4장 6절에 있는 노동감독관, 그 신하들 중에 이 감독관이 그때 제가 말씀 나눌 때 중요한 것은 솔로몬의 궁정을 건축하는 일, 그리고 성전을 건축하는 일 가운데 사람들을 감독하는 자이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위치에 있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분이 이제 몇 명을 이끌, 벌써 3만 명을 지금 관할하는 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15절에 보면 짐꾼이 7만 명이다. 그 7만 명을 다스리는 또 자이고, 또 산에서 돌을 뜨는 자가 몇만 명이라고 되어 있습니까? 8만 명. 예, 8만 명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것만 따지고 보면은 7만 명에서 8만 명을 더하고 거기에 10,000명씩 한 달이 위에 올라갔다 내려오는 3만 명을 세 개조로 움직였다면 거의 한 18만 명 정도 되는 사람들이 이 성전 건축을 위해서 일을 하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정말 대단한 공사인 거죠. 이 외에도 이 사역을 관리하는 자가 3,300명이다. 이렇게 16절에 기록을 합니다. 그러니까 거의 한 19만 명, 20만 명 육박하는 수입니다. 지금 이 두로 지역이라고 하는 이 레바논은 지금 현재도 레바논이라고 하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국가가 그 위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레바논의 국가의 식물이, 대표적인 식물이 우리 대한민국은 뭐죠? 무궁화죠. 그런데 이 레바논은 백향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레바논에 있는 국기를 검색을 하면 빨간색 위에 줄 하나 있고 또 빨간색 아래 줄이 있고 가운데는 하얀 줄인데 하얀 줄 가운데에 초록색으로 백향목이 그려져 있습니다. 그게 국기입니다. 그러니까 백향목이라고 하는 이 나무가 다윗 시대 때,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한 3000년 이전에 그 시대 때에 이미 이 백향목으로 엄청 유명했던 나라고, 지금도 그게 얼마나 유명하냐면 지금도 백향목을 1940몇 년도에 독립을 했거든요, 레바논이요. 그때의 국기를 그리는데 거기에 레바논의 백향목을 넣을 정도로, 그러니까 오랜 기간 동안 그 지역이 백향목으로 유명했던 지역인 것을 역사적으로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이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의 어떤 배경이라든지 그리고 성전을 건축하게 되어 있는 어떤 상황들을 설명해 주는 것이고요. 한 가지 우리가 여기서 알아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 모든 일들이 무엇을 위한 것이며, 그리고 이 일을 지금 행하고 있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가를 잠깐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이 모든 것은요, 당연한 말이지만 성전을 짓기 위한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 겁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을 섬기는 예배당을 짓는 것이죠. 성막이 아니라 성전으로서 주님을 모시고, 그리고 다윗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예배당을 이제 온전하게 영원토록 변하지 않는 그 예루살렘에 이제 세우기 위한 그런 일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인식을 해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 성전을 짓는데 두로왕, 그 두로왕 히람의 도움을 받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좀 주의 깊게 살펴볼 의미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두로왕이라고 하는 자는 이방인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알다시피 하나님의 성전에는 이방인들이 출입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 사도 바울도 한번 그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잡혀서 매질을 당하고, 맨 처음 매질을 당하진 않았죠. 여하튼 구속이 된 적이 있었는데, 그때 어떤 일로 구속이 됐냐면 이방 나라를 돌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을 때는 정결의식이라고 하는 것을 행합니다. 왜냐하면 이방 나라를 돌았기 때문에 몸이 부정하다라고 생각해서 성전으로 들어가기 전에 정결의식을 일정한 기간 동안 하는데 그거 다 마치고 왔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대인들 가운데 소문이 돌았습니다. 어떤 소문이냐면 바울이 이방인을 데리고 성전에 들어갔다. 그 소문이 돌자마자 성전의 문들을 한 번에 다 폐쇄를 시키거든요. 난리가 납니다. 그리고 바울을 그 자리에서 찾아내가지고 구속시키죠. 그러니까 이만큼 이 하나님의 성전에 대해서 이방인들이 출입하는 것에 대해서 경기 일으킬 정도로 터부시했던 그런 나라였는데, 그런데 어떻게 하나님의 성전을 이방인들의 손을 통해서 짓게 됩니까? 이게 이해가 되지를 않는 겁니다.
이방인이 벌목한 나무로 성전을 짓는 것이 이해가 안 되는 거죠. 도움을 받는 거잖아요. 그리고 18절을 보시게 되면 우리 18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18절 마지막 절입니다. 시작. 솔로몬의 건축자와 히람의 건축자와 그발 사람이 그 돌을 다듬고 성전을 건축하기 위하여 재목과 돌들을 갖추니라. 아멘. 여러분, 이게 이해가 안 됩니다. 그발이라고 하는, 그발 사람이라고 하는 요 그발 지역은 레바논의 그 두로라고 한 두로와 시돈 지역보다 조금 더 위에, 그러니까 레바논에 있어서 이 두로라고 하는 나라의 가장 극북쪽 지방에 있는 그 지역 이름이 그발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있는 사람들을 데리고 와서 성전을 위하여 쓰고자 하는 돌들을 다듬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성전 건축이 온통 그냥 다 북쪽에 있는 이방 사람들을 통해서, 유대인들을 통해서도 지금 뭐 짐꾼들도 뭐 7만 명, 뭐 돌 다듬는 사람들이 뭐 8만 명 해가지고 하여튼 그 인원들이 뭐 만들어지긴 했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이방 사람들이 벌목하는데 넘버원이고 또한 이 돌들을 채취하는 데 있어서 넘버원이니까 이 사람들을 써서 지금 성전을 짓는 겁니다. 그래서 이 내용들이 이게 가능한 것인가? 가능한 것인가? 왜 하나님께서는 이방인 사람들을 성전에 가까이 오는 것에 있어서도 율법으로 막으셨는데 어떻게 이들의 손을 통해서 성전을 건축하게 하실까? 이것을 우리가 좀 오늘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다는 겁니다. 여러분, 일단 이 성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받으셨어요. 그러니까 받으셨다라고 하는 것은 그 이방 사람인 두로왕 히람의 도움을 받는 것에 대해서 주님께서 막지 않으셨고 이것을 그대로 주님께서 받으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의미는 어떤 의미가 담겨 있냐면 이 성전은 이방인들이 들어오게 되는 것을 율법적으로는 그때 당시에 이제 모세 시대 때니까 완전히 막았다고 할지라도 유대인들만의 성전이 아니라 모든 이방인들의 성전이기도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도 알다시피 성막에는 이방인의 뜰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전 안으로는 들어오지 못해도 여기까지는 올 수 있다고 해서 이방인의 뜰이 있고 여인들의 뜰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방인들 성전에만 들어오지를 못했지만 늘 성전을 향해서 동경할 수 있도록, 그 안에서 예배를 드리지 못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성전을 동경해서 그 앞까지 올 수 있도록 주님께서 만들어 놓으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실질적으로 여러분, 우리가 이사야 선지서의 그 책을 보면은 알다시피 결국에는 이방인들이 하나님께로 몽땅 모두 돌아올 것에 대해서 예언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방인들은 주님께로 돌아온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 빛이 내 위에 이르렀고, 그리고 열방을 향해서 이스라엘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빛이 전파가 되는 것이 이사야서에 기록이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방인들도 결국에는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 일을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이루어지면서 그리스도께서 복음을 전할 때에 유대인들만 전한 것이 아니라 그 유대 지역에 있는 근처의 이방 땅들도 이 두로와 시돈 땅이라든지 아니면은 그 거라사 광인이 있었던 그런 지역까지도 가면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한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님의 이 복음의 말씀은 유대인들에게만 설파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이방인들에게 전파되어야 된다는 것을 예수님께서도 이루어 주신 것이죠. 뿐만 아니라 선지서 중에 요나라고 하는 선지서도 앗수르를 위한 그 메시지가 담겨 있고요. 나훔이라고 하는 선지서도 이방 나라를 향한 메시지가 그 안에 담겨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이방 사람들에게도 알리기 위한 것이 하나님의 그 선지자들의 어떤 활동의 내용이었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를 통하여 주님의 뜻을 이스라엘에 이루셨고, 또 고레스라고 하는 그 바사 왕국의 왕을 통하여서 이스라엘이 회복이 되도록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주님께서 이방인들을 완전히 터부시하고 더 이상 만나지도 못하게 하고, 물론 이제 같이 식사하는 자리 이런 부분을 통해서 그들의 문화와 그들의 문명과 그들이 우상 섬기는 것이 주님을 섬기는 자들의 삶 가운데 들어올 곳에 대해서 막으셨다는 것이지, 이스라엘 외의 이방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을 막으신 것은 분명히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본다면 우리는 이방인들을 향하여서, 믿지 않는 자들을 향하여서 적대적인 눈으로 볼 것이 아니라 믿는 자들과 똑같이 이 하나님의 뜻을 함께 이루어야 할 자들로 우리는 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믿는 자들 중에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과 어울리지 않고 거리를 두고, 그리고 심지어는 그들과 함께 일하는 것조차도 달갑지 않게 생각하는 많은 신앙인들도 있습니다. 이게 터부시하는 거죠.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성전이 이방인의 손을 통해서 세워졌다. 그리고 그들의 도움으로 이방 나라에 있었던 그 백향목과 돌을 가지고 그들의 손을 통해서 베어내고 다듬어서 성전을 건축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뿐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아들 독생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시기 위해서 그 마태복음 1장에 보시게 되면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가 기록이 되어 있는데, 여러분 우리도 잘 아시다시피 그 예수님의 조상 중에는 여리고 성의 라합이라고 하는 이방 여인의 도움을 통하여서 가나안 땅이 점령이 되었고, 이 라합이라고 하는 여인이 예수님의 조상 중에 있다라고 하는 사실 알게 됩니다. 또한 뿐만 아니라 우리가 룻기라고 하는 룻의 이야기를 알지 않습니까? 근데 룻이 어느 나라 사람이냐면 모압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모압 사람 이방인의 이름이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룻기라고 하는. 여러분, 이게 사실은 율법에 의하면 이방 여인들과 함께 피를 섞고 결혼을 하는 것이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본래적인 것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모세 때나 사사시대 때에 이방 여인들과 이 피가 섞인 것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진노하시기도 하셨고 그에 대한 처단도 있기도 했었죠. 그러나 희한하게 라합이라고 하는 여인도 예수님의 조상 가운데 있고 모압 여인인 이 룻도 예수님의 조상 가운데 있다는 건, 아니 주님께서 율법 가운데 막으신 일이 어떻게 이게 가능한가? 그러니까 이게 율법적으로 보면 다 불법인 겁니다. 근데 그 불법을 주님께서 허락을 하셨어요. 심지어 메시아가 그의 태를 통해서 그 조상 가운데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나 이 모든 것이 허락이 되었습니다. 이 의미는 하나님의 은혜라고밖에 설명이 되질 않습니다. 룻이 모압 땅을 떠나서 나오미 자신의 시어머니에게 고백합니다. 당신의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 됩니다. 당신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죠. 라합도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얻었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면 다 되는 거예요. 이방 나라인 이 히람도, 왕인 히람도 결국 하나님의 은혜로 주님의 성전을 건축할 수 있는 이 놀라운 영광스러운 자리 가운데에 쓰임을 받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어제도 함께 말씀을 나눴지만 결국에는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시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이끌어 가도록 해야지, 이것저것 조목조목 따지면서 이건 아니니까 아니고 저것도 아니니까 버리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원론적인 시선으로 바라보게 되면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의 세계를, 그 놀라운 은혜의 세계를 다 경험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살아가는 자로서 우리가 믿지 않는 자들과의 관계 속에서도 그들을 적대적인 것이 아니라 아직 완성되지 않은 믿는 자들로서 우리가 그들을 대해야 되고, 아직 성취되지 않은 예배자들로서 우리가 그런 소망을 품고 이 세상을 바라봐야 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믿지 않는 자가 아니라 아직 성취가 되지 않고 완성되지 않은 예배자이며, 그리고 믿는 자라고 하는 소망을 품고 그들을 봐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분명히 소돔과 고모라와 같은 이 시대에 하나님의 법을 대적하는 그 문화에 대해서는 분명히 멀리 해야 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것이 또 성경적으로 살아가는 것이고요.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그 세속 사회로 우리 믿는 자들이 들어가지 않는 것도 비성경적인 겁니다. 그 시대와 그 세계 안에 들어가서 우리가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그들과 어울려야 됩니다. 그리고 그들의 영혼들을 우리가 멀리하는 것이 아니라 가까이 가야 되는 거예요. 오히려 멀리하는 것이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세속 시대로 들어가서, 도시로 들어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야 하는 사명을 우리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믿지 않는 자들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할지, 어떤 지혜를 가져야 할지, 하나님께서 분명히 그들의 손을 통해서도 이 나라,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질 것을 주님께서 명하시고 그들을 통해서도 일하고 계신데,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정서적으로 신앙인으로서 받아들여야 될지 우리가 사실 또한 풀어야 될 숙제로서 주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일과 영성이라고 하는 그 책도 팀 켈러 목사님의 책을 금요일마다 읽고 함께 나누고 있는데, 그 책에서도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이건 믿는 자들이 받아들이지, 대부분의 믿는 자들이 다 받아들이기는 쉽지 않아 보이지만 이건 사실이다. 뭐가 사실이냐? 하나님께서는 믿지 않는 자들의 손을 통해서도 주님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이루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선교라고 하는 개념이 있어요. 이건 무엇이냐면 선교는 사람이 하죠. 그러나 사람이 선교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선교, 당신께서 직접 이 역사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당신의 이름과 복음이 온 땅 가운데 펼쳐지고 있는 것을 역사적으로 보면 그게 눈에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선교를 연구하는 이 역사 관련된 신학자들이 이거 보니까 사람이 하는 게 아니네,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것이네.
하시면서 주님께서 이 땅 가운데에 믿지 않는 자들의 어떤 영향력이라든지 어떤 역사적인 인과관계를 통해서 주님께서 이 모든 세계를 관장하시고 다스리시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그 이방인들, 믿지 않는 자들과 어떻게 더불어 살아가야 될 것인지도 고민하면서, 여러분 사실은 우리의 심령 가운데요, 이 성경이 우리 안에 장착이 완전히 되지를 않으면 그들과 더불어 살아갈 때에 결국에는 그들에게 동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영향을 미치는 자입니다. 우리는 복이 우리를 통해 흘려보내는 자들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이 가슴 안에 장착이 되어 있을 때 오히려 그들에게 선한 복음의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영향을 받는 게 아니라 역으로 받는 것이 아니고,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 오늘날에도 우리가 그들을 향해서 나아갈 때에 어떻게 주님의 주신 이 말씀과 성경의 가치관으로 살아갈 것인지 항상 고민하면서 그들을 적대시해야 될 것이 아니라 터부시할 것이 아니라 함께 주님의 나라를 세워나갈 수 있는 아직 성취되지 아니하고 완성되지 않은 동역자들로서 함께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오늘의 이 말씀을 품으시고 솔로몬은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데 이방 나라였던 두로왕 히람의 손을 빌렸다. 이 한마디만으로도 우리가 어떻게 세상을 향해서 눈을 들어야 될지 가르쳐 주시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과 함께 여러분들이 처해져 있는 모든 상황 가운데서 누구와의 관계 속에서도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시는 지혜로운 주님의 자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